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처음부터 오르막입니다. 이런 큰 오르막이 네다섯 개 있다고 해요. 여기는 이제 반환점이 없고 한 바퀴 삥 도는 원점 회귀라고 합니다. 형 그거 들고 진짜 다 뛸 거야? 팔 아플 것 같은데? 버리세요. <laughs> 버리세요. 자, 300m 올라가고 이제 내리막 갑니다. 저는 무릎이 안 좋아서 내리막은 최대한 천천히 가도록 할게요. 제가 무릎에 물이 차가지고 딱 10일 만에 처음 뛰는 거예요. 그래서 한 5km까지는 몸 푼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저의 오늘의 주인공 대마도의 그녀는 찾기 어려울 것 같아요. 한국 사람이 너무 많아요. 한 10km 지점에 퍼진 분을 대상으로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700m 왔습니다. 여기 지금 비가 와서 그렇지 한여름에도 뛰기 좋을 것 같아요. 양쪽에 그늘이 딱 져가지고 아주 시원합니다. 날씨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재밌는 경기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형님 화이팅! 지금 쭉 평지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무릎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렇다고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1km 608 페이스 좋습니다. 10km까지는 530 이하로는 절대 가지 않겠습니다. 고뱅이가 너무 아파서 천천히 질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韓国のユタですね。頑張ってください。 Only one person. 2km 내리막이어가지고 좀 빨리 뛰었습니다. 506 페이스. 요 앞에 달리는 분이 되게 유명한 러너네요. 그래서 우측에 이 무거운 카메라 장비로 대단히 지금이 거의 530 페이스인데 저걸 무거운 걸 들고 계속 뛰고 있고, 저 앞쪽에 한 분은 뒤에서 카메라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도 같이 조인할게요.
지금 2.7km인데 급수대가 없어요. 5km마다 있나봐요. 이런, 벌써 목마른데 큰일 났네. 땀이 눈에 들어가지고 또 눈이 아파요. 안구 건조증이 심해가지고. 자, 또 오르막 올라가겠습니다. 자, 3km 518 페이스. 제가 5년 동안 한 50개 대회를 갔는데 오늘 비가 가장 많이 와요. 엄청 습해요. 아, 우비를 벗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함부로 못 벗어요. 쓰레기통 있는 급수대에서만 벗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5km에 한 번씩 있기 때문에 2km를 귀찮고 습한 우비를 입고 계속 뛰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이 배번호가 엄청 무거워요. 배번호가 물에 젖어가지고 요 배번호 칩이 무게가 거의 1kg처럼 느껴져. 베스타 1kg 찌고 뛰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무거워요. 자, 드디어 급수대입니다. 천천히 가겠습니다. 눈이 따가워서. 水, 水, 水. 아, 저는 물만 먹습니다. 포카리 먹으면 더 갈증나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맛있다. 水. おいしいですね. 자, 또 달립니다. 아, 이분이 여기 주변에 카메라맨이 엄청 많아가지고 되게 유명한 러너라고 합니다. 아, あなた名前は何ですか？
福山です。
スクヤマ。
はい。
私のニックネームダニエルちゃんですね。今日は今から、 <laughs> 友達です。
はい。
<laughs> Today I came here 대마도 first time. 스시마. あなたのハーフの記録がいくつですか？
First time.
아, first time?
She's very tired.
아, okay. I'm sorry. Have a nice day. 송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좀 반대로 발을 약간 밑으로 가요. 자, 4.8km 구간 오르막 지나고 이제 내리막입니다. 와, 오르막이 상당히 많아요. 벌써 4번 왔어요. 5km도 안 왔는데. 지금 NHK에서 생방송 한다고 합니다. 한국 분? 어디서 오셨어요? 경기도 어디? 과천. 저는 평택 러너. 네, 반갑습니다. 자, 5km 구간 544 페이스. 내리막을 뛰지 못해서 아쉬워요. 아, 내리막 뛰면 통증이 와가지고요. 오르막은 오히려 더 괜찮아요. 네. 내리막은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0일 전에 건강검진 받았을 때 체중이 평균 64에서 61kg까지 빠졌어요. 장거리 달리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10일 동안 걷기도 최소화하고 달리기를 전혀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66kg, 5kg를 쪘어요. <laughs> 그러니까 몸이 엄청 무거워요. 무거워서 빨리 뛰고 싶어도 <laughs> 뛰지 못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페이스 530 페이스 기준으로 쭉 가겠습니다. 저 앞에 되게 유명한 분인가 봐요. 계속 촬영해요. 예. 카메라맨 저 무거운 장비를 들고 520 페이스로 계속 뛰네요. 와, 대단합니다. 지금 보니까 제가 아까 촬영했던 저 여자분 카메라맨이 NHK 프레스 언론이죠, 언론. 생방송 중이네요, 생방송 중. 어이, 큰일 났네. 생방송 중에 저 나오면 안 되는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がんばれ. Thank you, thank you. 자, 6km 구간 521 페이스. 아, 외로운 섬 하나 멋있게 바가지 모양입니다. 헬멧 모양. 아, 비가 엄청 내려요. 더운 거보다 낫습니다. 더운 거보다 나. 네. がんばれ! がんばれ! 응원 열기가 한국하고 틀리네요. 역시 동네 주민분들이 다 나와서 응원해주세요. 이게 일본 마라톤 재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일본 여자분들 인터뷰를 한 4번 시도를 했는데, 아, 부끄러움이 너무 많은지 전부 다 거절당했습니다. <laughs> 부끄럽대요, 전부 다. 누굴 해야 되나 이제? 셀카 셀카. 비 엄청 와, 비 모자가 날릴 정도야. 바람도 많이 불고. 아, 지금 6.4km 왔습니다. 아, 갈 길이 아직 머네요. 또 계속 오르막입니다. 누적 상승 고도가 엄청날 것 같습니다. 350m에서 한 400m. 나중에 가민 높이 한번 보겠습니다. 계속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 화이팅! 잘 가시오. 다시 백. 형님을 위해 역주행하겠습니다. 잘 가세요. 자, 다시 갑니다. 아는 사람 계속 찍어주기. 간발에! 화이트! 화이트! 자, 한번 더! 화이트! 자, 7.5km. 첫 번째 반환점. 아, 이빠이 찌까랬다. 켜와 찌까랬다 됐어. 아, 자, 내리막길 다시 가겠습니다. 빠레! 화이트! 별 반응이 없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갑니다. 화이트! 간발에! 간발에 화이팅! 화이트! 3종 세트! 화이트! 간발에 화이팅! 힘내세요! 파이팅! 자, 8km 구간 518 페이스. 평균 529입니다. 페이스. 자, 멋진 터널. 이쇼네 입구!
すみません. 9km 5분 22초. 아, 물 좀 마시고 눈이 너무 따가워서 눈 좀 씻고 잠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랙마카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파워젤 안 먹고 물을 너무 많이 마셔서 화장실 좀 갔다 갈게요. 지금 400m를 930 페이스로 뛰어가지고 600m를 최대한 땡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보기엔 저기 오르막을 계속 넘을 것 같아요. 일단 촬영 중지하겠습니다. 저도 힘이 많이 빠졌어요. 지금 딱 10km 655 페이스. 아, 누적이 5분 37초. 頑張る頑張ってください。私は韓国人ですね。 유튜버ですね。走ら待ってください。 Slowly, slowly, OK. OK, good. 私はダニエル。 OK, OK. 자, 엄청나게 긴 터널인 것 같습니다. 우후! 아이스테로! 자, 11km 구간 딱 절반 넘었습니다. 5분 38초 페이스. 아, 누적 5분 36초입니다. 더 빨리 뛰겠습니다. 아, 무릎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괜찮습니다. 현재는. 다음날이 문제예요. 다음날. 지금 무릎보다 계속 먹기만 하고 뛰질 않아서 호흡도 거칠고 몸이 무거워졌어요. 다리 근력도 다 빠지고. 아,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이제 절반 왔습니다. 아직도 절반 남았지만 절반만 가면 집에 갑니다. Let's go! 교사는 무슨 뜻이에요? 교사 마라톤 클럽. 고등학교, 중학교. 과목이 어떤 거세요? 사회. 그럼 달리기를 하셔야지 알겠죠? 사회 모여야 돼서. 형님 화이팅 하십시오. 요래 삥 돌아서 저 끝까지 가도 한 2km 나올 것 같습니다. 아, 똑같은 경치이기 때문에 촬영은 접도록 하겠습니다. 저 코너를 꺾는 순간 재촬영할게요. 자, 12km 5분 50초. 물 마신다고 좀 늦었습니다. 아, 여기 이쁜 인터뷰 하려고 그러는데 다 거절해, 다 거절해. 7번 대시를 했는데 아, 절대로 안 해, 인터뷰를. 오히려 남자들이 더 하고 싶어해. 하지만 남자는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자, 지금 13km 6분 22초. 부산에 처음 만나는 형님이신데 뭐 마라톤 얘기하면서 이것저것 얘기하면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이분도 다리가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렸을 때 다친 이후로 저도 무릎이 이제 또 뻣뻣해지기 시작해서 일단 천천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둘 다 지쳤습니다. 아, 패자의 얼굴인가. 피자 먹고 싶어, 피자.
피자.
아, 배고파. 돈 없어요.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아, 일본은 역시 선진국 마라톤 국가답게 화장실이 곳곳에 진짜 많습니다. 화이팅! 지금 무릎이 잠기고 있어 또. 아, 14km 아직 덜 왔습니다. 아. 상규 형님, 상규 형님 맞나요? 송파 마라톤. 저는 송탄 마라톤.
송탄, 송파.
비슷하네.
화이팅!
파탄, 파탄, 파탄 나는 거 아니야? 파탄 마라톤 맞아. 파탄 마라톤.
파탄 마라톤.
오케이, 천천히 갑시다. 14km. 지금 가민보다 한 300m 더 긴 것 같아요. 그래서 평균이 5분 45초. 아, 530을 어떻게 땡기나. 이거 또 오르막이야, 또 오르막. 와, 오케이.
자, 등공이 close. 나와, 등공이 나와.
頑張ってください! 화이팅! 자, 15km 지점 지났습니다. 이제 내리막이 좀 계속 있을 것 같네요. 5분 47초 평균 페이스 좀 낮추겠습니다. 드디어 16km 지점에서 오늘의 대마도 그녀를 찾았습니다. NHK 직원인 것 같은데 NHK?
ランスマクラブ。いや、NHK。
아, あなたの名前何ですか?
ランスマクラブ。うん、小立、めぐみ、めぐみ。
コタチの <laughs> コタチメグニ。
めぐ、めぐ、めぐみ。
私はダニエル様ですね。
タニエ。
<laughs> ダニエルちゃん。
タニエちゃん。
あ、あ、keep going.
Nice to meet you.
Just a moment. <laughs> One hour more. あなたのハーフの記録がいくつですか？
あ、フルマラソン。
ハーフ、え、ハーフ。
ハーフ、あ、
ハーフの、え。
1 hour, 1 hour 45?
一番あ、1 hour 45, but this is too late.
<laughs> Yes. Long time ago の話。 <laughs> No,
대마도? 아, 스시마, 스시마? 住民ですか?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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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okyo, I mean Tokyo.
아, 도쿄. Far away.
Yes.
So you have family here or a friend here? 友達いますか？スシマで。
No, no, no.
No?
Business trip.
Business. 아, business trip.
Yes,
에? Running is your business trip? This is business?
business.
아, NHK?
NHK.
아, 이제 라이브, 라이브.
ライブじゃないけど。
아, I'm, 私は今あなたをライブプレス。わかりますか？おー、綺麗彼女ですね。おー、英語すごい。
No, no, no.
No. <laughs>
Your first time in
대마도, 아, sorry. すみません。私はこれで一番。
一番。
あ、でも、あ、what's that? Last November, 福岡、full course.
はいはい。
3時間38分。
38分。はい。Good.
Because previous week full course, previous week 3 weeks full course. You understand?
ん
Korean marathon. Next week Korean marathon.
ああ、
Next week Fukuoka marathon.
Oh, really?
3 weeks.
Wow.
Yeah. Crazy.
Very crazy.
Crazy. ああ、私は東京に新宿行きました。
Fighting, fighting. あ
あ、23年前。
あ、long time ago.
Long time ago. 예.
Yeah.
なんであなたは今 slow?
Slow.
Why slow?
<laughs>
This is 2 hours. Maybe 1:55, 1 hour 50 minutes.
Yeah. Because pandemic, I didn't, pandemic, Corona.
Huh? Ah, Corona. It's a long time ago. I'm your pandemic.
I didn't run marathon.
A lot. Same as me. For 10 days I didn't run because my niece have 水、水。
Wait,
You understand 水？痛い痛い。ああ、疲れた。Last night drink 酒ビールいっぱい飲みました。 아, 제가 힘들어가지고 인터뷰를 못하겠어요 지금. 아, 오랜만에 뛰니까 너무 힘드네. 아이로 급수대 왔습니다. 힘이 다 빠졌어요. 하이떠 하이떠. 와도 땀이 눈에 들어서 엄청 아파요. 이놈의 안구 건조증 언제 없어지나? 이를 때려쳐야지 없어질 것 같은데. 자, 대마도 그녀 도망가고 있습니다. 1시간 45분이 최고 기록인데 팬데믹 코로나가 와서 그동안 연습을 많이 못했대요. 그래서 지금 이대로 가면 1시간 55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5km 남았습니다. 그녀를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골이나 하겠습니다. 수고해! 여길 바로 지나가네. 오늘 집에 갈 때 여기서 가거든요. 여객선 터미널. 자, 대마도 호텔. 어제 하룻밤 묵었던 숙소 지나갑니다. 허벅지하고 무릎이 다 잠겼어요. 뭐 아프고 안 아프고 떠나서 다 잠겼네 허벅지랑. 열쇠공 불러주세요. 열쇠공.
아, 안 뛰다 뛰니까 힘드네, 힘들어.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4km 안 남았어요. 아, 한 30초 정도 걷고 질주해 보겠습니다. 18km 6분 45초입니다. 평균 5분 51초. 2시간 안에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카운트다운 4km.
入った。
하이타! 꼬치 꼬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막판에 급수대가 자주 있어서 더 쉬다 가는 것 같아요. 아이고 다리야. 좀 천천히 가겠습니다. 그 다음 오르막이야 또. 급경사예요. 급경사. 아, 일단 걸어가겠습니다. 아, 疲れた. 이빠이 疲れた. 아, 급경사입니다. 아, 19km 거의 10분 페이스네요. 자, 2km 남았는데, 아, 1km가 완전 오르막이래요. 와, 이거 2시간 안 될 것 같다고 하네요. 조금만 더 가자. 자, 1.7km 남았습니다. 아, 내리막도 힘들어 이제. 아, 오르막 내리막 장난 아니에요 여기. 아, 여수보다 힘든 것 같습니다. 여수보다. 아, 20km 7분 19초. 아, 무릎 주위 근육이 땡겨요 막. 아, 이거 잠깐 조금 쉬다 가겠습니다. 1km 남았는데 아쉽네요. 私도 私도 私도. 마지막 1km인데 가기 싫어, 가기 싫어.
예, 화이트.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제주도 코지, 섭지코지 온 것 같아요. 섭지코지. 구름도 많이 걷히고 해는 안 떴지만 그래도 목적지가 바로 앞에 보이네요. 1km 남았습니다. 1km. 무릎이 좀 아프지만 끝까지 가겠습니다. 메구미짱 다시 만났습니다. 저와 오늘의 미션을 성공시켜 주시겠대요. 상탈은 하지 않겠습니다. 아, 손잡고 손 들고 꼬린하면서 hug. <laughs> 자, 기대해 보십시오. 자, 촬영 기사도 섭외했습니다. 형님 빨리 오세요. 촬영 기사, 오늘의 촬영 기사. 메구리
Slowly, slowly.
메구리 메구리짱?
めぐみ。
메구미. 비록 오늘 메구미짱, 아, 메구미인가 메구리 <laughs> 메구리짱
お名前は何ですか？
만난 지 얼마 안 됐지만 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めぐみ。
그녀를, 대마도 그녀. 도쿄에서 왔대요. 도쿄.
내 타이어 기사 어디 갔어? Hug 안 해줘, hug 해줘, hug.
Hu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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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Hug, hug. 아,
大丈夫ですか？
ありがとう. 아, 다리가 온 다리가 근육통 온 것 같아요, 근육통. 아, 그렇게 빨리 뛰지도 않았는데 600 페이스로 뛰었어, 거의. 기록증 받으러 가겠습니다, 기록증. 자, 과연 오늘의 기록은? 기록증 ください。
はい、お待ちください。少々お待ちくださいね。
疲れた、いっぱい疲れた、今日は、あー、死ぬ、私は死ぬ、死ぬ。 비록 2시간은 실패했지만 2시간 10분 안에는 들어왔네요. <laughs> 수고했어요, 다니엘 짱. 아, 참고로 여기는 메달이 없는 대회라고 합니다. 아, 뭐 메달 집에 너무 많아가지고 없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예. 아, 우리 이쁜 소영님 1등 하셨대, 1등. 와, 이 어려운 코스에서 일본 선수들이 엄청 잘 달리는데 1등 했대, 1등. 야, 역시 나의 영웅 히어로. 남자는 현 형이 나의 히어로, 여자는 소영씨가 나의 히어로.
에이, 외국 와가지고 다른
파이터!
주인공 누구 찾으셨어요?
예?
외국 주인공 찾는다 그랬잖아요.
찾았죠?
아니요.
손잡고 만세하고 들어오면서 hug까지 성공했습니다. 영상에서 보세요.
네.
홍준이 형님도 7.7km죠? 4위 하셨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한마디 해주십시오.
언덕이 엄청 심했는데 어우, 앞에 선수들 따라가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
예. 와, 몇 분 뛰셨어요?
29분 49초.
야, 역시 한국 선수가 1등, 4등 또 그 외에 또 우승하신 분 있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일본 선수들 너무 잘 뛰어가지고.
와. 아, 형님 더 잘 뛰시는 것 같은데?
내년에 와서 더 한번 잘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3위 안에 꼭 드시기 바랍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무릎이 <laughs> 아파서 진짜 힘들게 뛰었어요.
내년에 무릎이 다 나아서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Rich eye, poor eye,
겨울왕자.
겨울왕자.
そうですね。우선 이번 국경 마라톤이 너무너무 정말 최고의 마라톤이라고 말씀을 하고
이분이 나오코 짱인데 시드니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예.
올림픽 금메달?
예.
2 hours 19?
2 hour, 2 hour 19. あ、世界記録はね。
World record?
World record, 예.
오, when?
네.
It's
あ、2001.
2000.
2001.
와, 진짜 amazing.
<laughs> Berlin, in Berlin. <laughs>
一番私はから友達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thank you.
그리운 고국 하루 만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부산 국제여객터미널. 자, 또 평택 가려면 4시간, 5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 저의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